안녕하세요. 전과정 6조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연료전지 자동차의 전과정 평가를 주제로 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목차를 보시겠습니다. 발표는 먼저 연구 배경, 연료전지 자동차, 수소 제법 시나리오 설정, LCA 방법론, 연구 수행 및 결과, 마지막으로 결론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연구 배경입니다. 탄소 중립은 현재 세계가 직면한 주요 과제 중 하나입니다. 특히 그린 뉴딜 정책에서 주목받는 분야는 그린 모빌리티, 즉 전기 자동차와 수소 자동차입니다. 수소 자동차는 대기 중 미세먼지 제거와 전기 자동차 대비한 빠른 충전, 긴 주행 거리를 장점으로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품 생산 과정과 수소 제법에 따라 환경에 미치는 영향이 달라지기 때문에 전과정 평가를 통한 분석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연구 목적입니다. 그린 모빌리티로 분류되는 연료전지 자동차의 환경 영향을 정량화하고 전과정 단계에서 주요 이슈를 규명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이를 평가하기 위해 전과정 평가 도구를 적용하였으며, 또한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도출된 환경적 이슈를 개선하기 위한 전략을 제시하고 검토하였습니다. 이어서 연료전지 전기 생산 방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수소를 주입하면 연료 탱크를 거쳐서 연료전지에서 공기 중 산소와 반응해 전기를 생산하게 됩니다. 생산된 전기는 축전기에서 모터로 또는 연료전지에서 모터로 이동하여 동력을 제공합니다.
한편 수소 사용을 활성화하려면 수소 생산, 저장, 운송, 활용 같은 전과정에서 기술 개발이 필요하며 특히 수소 생산 기술이 가장 중요합니다. 국내에서는 2019년 수소경제 활성화 로드맵이 발표되어 수소경제를 선도하는 산업 생태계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수소 생산, 저장, 운송 기술이 부족하여 수전해 수소 기술 개발을 통해 2024년까지 수전해 수소와 해외 생산 수소 비중을 확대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국외 사례로는 중국과 일본의 수소 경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중국은 세계에서 가장 많은 수소를 생산하며 전체의 62%가 개질수소입니다. 석유화학 시설 확대로 부생수소 생산과 수전해 수소 비중 확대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반면 일본은 저비용 수소 생산을 위해 해외 생산 수소와 자국의 그린 수소를 병행 생산할 예정입니다.
이어서 전과정 평가 LCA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LCA란 제품 시스템 전과정 동안의 투입물과 산출물을 목록화하여 잠재적 환경 영향과 미래 시점에서 발생 가능한 영향을 평가하는 방법입니다. 전과정 수행은 목적 및 범위 정의, 목록 분석, 영향평가, 해석의 단계를 거치며 만약 문제가 발생하면 초기 단계로 돌아가 다시 수행하여 연구 결과를 일관성과 포괄성을 유지해야 합니다. 목적 및 범위 정의에서는 연구 목적은 수소 제법별 연료전지 자동차의 환경 영향평가, 주요 이슈 규명 및 환경 개선 방안 도출입니다. 범위 대상은 국내 자동차 회사에서 생산한 중형 SUV 연료전지 자동차로 하며, 또한 수소 제법 중 선정된 제법은 천연가스 개질수소, COG 부생수소, 석유정제 부생수소, PEM 수전해 수소, SOEC 수전해 수소가 선정되었습니다. 다음으로 기능, 기능 단위 및 기준 흐름에서는 연료전지 자동차 데이터 수집과 계산을 위해 기능을 규명하고 정량화하여 기능 단위와 기준 흐름을 설정합니다.
연구 수행 및 결과에서 시스템 경계는 부품의 원료 채취부터 제조, 조립, 운행, 유지보수, 폐기 및 재활용 단계까지를 포함하며 특히 운행 단계에서 수소 생산과 수소 사용이 이루어집니다. 데이터 품질은 표와 같이 운행 단계, 전과정, ACI 데이터베이스를 기준으로 시간적, 지역적, 기술적 범위로 구분하여 분석합니다. 각 단계별 제한사항은 표를 참고해 주십시오. 위의 표를 보시면 사용한 데이터는 다음과 같습니다. 전과정 단계별 GWP 기여도를 보시면 운행 단계가 72.5%로 가장 높은 기여도를 차지합니다. 또한 ADP, EP, POCP 범주에서도 운행 단계의 기여도가 높음을 확인할 수 있으며 제조 전 단계와 유지보수 단계 또한 주요 전과정 단계로 확인됩니다.
한편 수소 제법별 전과정 결과를 비교해서 보시면 GWP 환경영향은 석유 정제 부생수소가 가장 높으며 ADP, EP 환경영향은 COG 부생수소에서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으로 POCP 환경영향과 AP 환경영향은 석유정제 부생수소가, ODP 환경영향은 COG 부생수소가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부품별 질량 기여도 대비 GWP 기여도를 보시면 바디와 샤시는 질량 기여도가 커서 GWP 기여도가 높고, 반면 연료탱크와 연료전지는 질량 기여도가 낮지만 GWP 기여도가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연료탱크 및 연료전지의 재질별 GWP 기여도에서는 연료탱크의 CFRP가 85%로 가장 높으며 연료전지에서 백금이 82.3%로 가장 높습니다. 이는 제조 전 단계에서 CFRP와 백금의 영향을 확인할 수 있는 결과입니다. 다음으로 CFRP 열분해 재활용 GTG 결과를 보시면 본 연구에서는 폐기 및 재활용 단계에서 CFRP 열분해 재활용 공정을 적용했습니다. 이를 통해 탄소 섬유를 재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연구 수행 및 결과에서 표를 보시면 천연가스 개질수소를 사용하는 연료전지 자동차에서 1.6% 개선이 있었으며 PEM 수전해 수소를 사용한 연료전지 자동차에서는 3.3% 개선되었습니다. 또한 CFRP 재활용을 통해 제조 전 단계에서 7.1% GWP 기여도가 개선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연료전지 자동차의 전과정 평가를 통해 천연가스 개질수소를 운행 단계에서 사용하는 경우 6가지 영향 범주에서 환경영향을 산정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연료전지 자동차의 운행 단계와 제조 전 단계를 주요 전과정 단계로 규명하였으며 이를 기반으로 부품과 재질별로 세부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본 연구는 해외 문헌 데이터를 기반으로 국가 LCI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하였으나 만약 국내 현장 데이터를 적용할 경우 더 합리적이고 신뢰성 있는 수치를 도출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연구 수행 및 결과에서 표를 보시면 천연가스 개질수소를 사용하는 연료전지 자동차에서 1.6% 개선이 있었으며 PEM 수전해 수소를 사용한 연료전지 자동차에서는 3.3% 개선되었습니다. 또한 CFRP 재활용을 통해 제조 전 단계에서 7.1% GWP 기여도가 개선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연료전지 자동차의 전과정 평가를 통해 천연가스 개질수소를 운행 단계에서 사용하는 경우 6가지 영향 범주에서 환경영향을 산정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연료전지 자동차의 운행 단계와 제조 전 단계를 주요 전과정 단계로 규명하였으며 이를 기반으로 부품과 재질별로 세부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본 연구는 해외 문헌 데이터를 기반으로 국가 LCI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하였으나 만약 국내 현장 데이터를 적용할 경우 더 합리적이고 신뢰성 있는 수치를 도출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